이거 어떻게 먹어요? 아, 김일장입니다. 일 편에서 꼬막 손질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가족들이 보고 시집 다 갔다. 봄나물 모아서 몽땅 튀겨보기. 제 앞에 봄나물이 들어왔는데요. 이것이 오늘 제가 튀겨볼 봄나물입니다. 이 쓴맛 나는 나물들을 제가 잘 튀겨 먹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도전해보겠습니다. 본 것도 있고 약간 이게 사람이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앵스러운 친구들이 있긴 있거든요. 저는 이런 식재료를 생전 처음, 나, 처음 웬 나무가 왔거든요, 지금 저한테. 화장 브러쉬 같은 발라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아이는 또 뭐죠? 흙냄새가 나요. 얘는 무슨 쪽파같이 생겼어요. 먹으면 안 돼요?
찬스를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
푸드 스타일리스트 쌤이 계시니까 힌트를 얻어보겠습니다. 밤하늘에 떠있는 동그라미면 그럼 달? 달래? <laughs> 달래? 맞출 수 있는 아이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얘는 쑥! 힌트 주셨으니까 달래. 얘네들은 진짜 모르겠어.
레시피를 드릴게요.
일단 튀김가루 한 컵이랑 이렇게 눌러 담으면 누르면 안 돼요? 모르겠다. 그냥 가야지. 차가운 물, 얼음을 섞어 튀김 반죽을 만들어. 근데 튀김 반죽을 만들 때 얼음도 넣어요? 한 컵. 주르륵 흐를 정도의 묽은 상태. 일단 섞어. 약간 이렇게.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이거 잘 되는 거 맞죠? <laughs> 꼭 그다음에 비닐봉지에 나물을 담아 튀김가루 약간 넣고 잘 흔들어요. 아까 저에게 아주 강렬한 맛을 남겼던 이 친구부터 넣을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막 넣으면 돼요? 튀김가루 얼마 넣어야 되죠? 그냥 하나? 한, 하나? 하나? 이렇게.
어, 그만 넣어도 되고.
아, 그래요? <laughs> 이렇게. 칵테일. 나물에 반죽을 묻혀 백칠십 도 기름에 튀겨요. 아, 네. <laughs> 약간 프로의 냄새가 나는 튀김 젓가락. 제일 이상한 친구였던 두릅.
아,
두릅. 잘 묻혀서.
첫 튀김 요리.
그쵸, 그쵸. 냉이. 얘는 달래. <laughs> 끌어올리고 얘는 쑥쑥쑥. 헉, 낮춰야 돼요? 어머. 세졌다고요? 꺼졌다고요? 가스레인지는 쓸 줄 알아요, 그래도. 근데 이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익어가면 되는 거예요? 아, 꺼내야 되는 거예요? 잠깐만. 음. 어...
한 거 같은데.
탄 거 같다고요? 아, 안 돼.
어, 불이 너무 센.
일단 제가 한번 다 튀겨보았습니다, 여러분. 들기름 마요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, 마요네즈 삼 큰술. 아, 세 큰술. 세 큰술. 이거 들기름 한 큰술. 들깨가루 약간은 얼마야? 약, 얘 하나면 돼. 약간. 그 올리고당 이분의 일 큰술 다 넣었고
아, 진짜 두 개 쌍으로 두 개
여기 또 묻혀줘야 되는데.
셰프들이 하는.
맛있어요?
네, 어, 의외로 괜찮은데요? 가려 가려 가려.
근데 그 중앙은 왜 비워두신 거예요?
싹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. 슝. 이렇게 일단 데코를 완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소리가 들어가요? 너무 맛있어. 맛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진짜 튀김으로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고 마요네즈가 다 감싸줘가지고
찍먹파요, 안 찍먹파요?
강경 찍먹파입니다. 부먹으로 드시는 분들 계세요? 안 돼요, 안 돼요. 튀김을 먹는 이유가 뭐예요? 바삭바삭하게 먹어야 되고 소스의 맛과 바삭바삭한 식감을 동시에 잡을 수 있단 말이죠. 튀김 하면은 저는 일단 떡볶이 국물에 튀김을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. 그래서 얘도 같이 국물에 찍어서, 여러분 전 찍먹파인 거 아시죠? 저번에 만들어 먹었던 꼬막 있잖아요. 제가 만들었잖아요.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. <laughs> 쑥! 이렇게 그리고 냉이, 달래, 두릅까지 튀겨봤는데 제 원픽은 달래입니다. 튀겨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 제 편견이 딱 깨지는 것 같은 거예요. 봄나물이 소스랑 떡볶이 국물이랑 또 튀김옷이 얘를 딱 감싸주는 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저도 이제 앞으로 봄나물 잘 챙겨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어떻게 먹어요? 그럼 봄나물 편도 안녕! <laughs> 안녕!